엘리베이터에서 내린 발걸음은 익숙한 천백이 호로 향한다. 강의실 불이 켜지고 그는 출결 버튼을 누르며 오늘도 다짐하는 듯하다. 출결을 마치자마자 시작되는 의식. 기억은 흐릿하지만 손은 멈추지 않는다.
자, 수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구문 진도 나가고 그 다음에 독해 진도 나가고 아마 그렇게 진행을 좀 하도록 할게요. 아, 이제 비 좀 그만하라. 동남아 스콜 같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때려 때려 붓고 쉬었다가 때려 붓고 비나 좀 그만 왔으면 좋겠네요.
수업 전 선생님의 아이스 브레이킹. 그러나 대답은 돌아오지 않는다.
자, 우리 챕터 일 다시 십일 할 거고요.
이들에겐 날씨보다 성적이 더 중요한 듯하다.
이따가 지금 인쇄 중이니까 자, 챕터 일 다시 십일 어, 요거 진행을 해볼게. 일단 첫 번째로.
그리고 수업이 시작된다. 이 교실엔 리액션보다 필기가 빠르다. 탑 세븐 테스트가 시작됐다. 이것은 주간 테스트라 쓰고 생존 테스트라 읽는다. 그는 고개를 숙이고 펜을 든다. 전투는 잠시 멈춘다. 오늘도 한상 푸짐하다. 손끝에 미세한 떨림이 느껴진다. 해는 졌고 탑 세븐 반의 하루도 저문다. 그는 오늘 아침보다 조금 더 꿈에 가까워졌다. 고생 많았다. 내 자신. 합격은 나의 것. 그리고 탑 세븐의 것.